알쏭달쏭 엑셀팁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짜와 시간 입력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물론 셀에다가 그냥 몇 월 며칠, 몇 시 몇 분 입력하면 그냥 되겠죠. 하지만 간혹 내가 입력한 경우와 내용이 좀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엑셀에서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. 보통 날짜를 입력할 때는 2018년 하고 년 10월 24일 이렇게 해도 되겠죠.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이 하이픈으로 바뀌게 되거든요. 이럴 때는 좀 당황을 하게 되죠. 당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보통 오른쪽 단추 눌러서 셀 서식에 갑니다. 셀 서식에 가면 여기 날짜라고 하는 범주에 날짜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. 지금 이 엑셀의 기본 셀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2012 형태의 연도, 하이픈, 월, 연도, 그다음 연도하고 월하고 날짜가 이렇게 하이픈 형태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걸로 바꿔줘야겠죠. 연도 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확인을 눌러주면 이제 다시 2018 하고 슬래시, 그 다음에 10월 슬래시, 그 다음에 02 하면 이렇게 바뀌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엑셀에서는 기본적으로 하이픈, 연도와 월과 날짜의 하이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, 제가 셀 서식에 들어가서 이런 형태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는 거죠. 굳이 연, 월, 일을 입력할 필요 없이 2017 그 다음에 슬래시 1월 25일 하면 연, 월로 바뀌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기면 이게 그대로 복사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샵 표시가 나타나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 들어간 자료에 비해서 이 셀의 너비가 좁기 때문에 넓혀달라는 의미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여기서 넓히지 마시고 C, D, E, F의 머리글에서 블록을 합니다. 블록을 잡아당기고 맨 끝에 F와 G 사이에 칸에서 잡아당기면 한꺼번에 이렇게 넓혀지게 되죠. 이렇게 연, 월, 일 형태로 이렇게 바뀌는 것이죠.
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 거는 오늘이 몇 월 며칠 알고 싶을 때는 컨트롤하고 세미콜론, 세미콜론은 이렇게 생긴 표시입니다. 이렇게 생긴 걸 세미콜론이라고 하고, 그냥 위아래로 점 두 개 있는 것은 콜론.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세미콜론을 누르면 오늘 날짜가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아까 분명히 연, 월, 일로 했는데 왜 다시 하이픈으로 나오느냐? 이 셀에서는 기본적으로 하이픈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죠. 제가 아까 여기만 제가 오른쪽 단추 눌러서 셀 서식에 가서 이 연, 월, 일로 바꿔줬을 뿐입니다. 그러니까 요 셀만 연, 월이 되어 있는 것이고, 제가 또 채우기 핸들로 복사를 해가지고 요 옆에만 그렇지 나머지는 이상이 없어요. 다시 2018년 슬래시 09 슬래시 10 하면 마찬가지죠. 이런 식으로 엑셀의 기본 형태가 하이픈이다 보니까 하이픈 형태로 나오는 겁니다. 근데 다시 아까 마찬가지로 셀 서식에 가서 날짜 가서 뭐 또 다른 형태, 여기서 다른 형태를 바꿔준다면 제가 원하는 형식 월, 연, 월이 아니고 이번에 한문으로 연, 월, 일이 한문 형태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런 형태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다시 요 셀에다가 다시 2018년 03월 슬래시 12일 하면 이렇게 한문으로 한자로 바뀌는 것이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오늘 날짜를 그냥 입력하고 싶다면 굳이 칠 필요는 없이 컨트롤하고 세미콜론을 눌러주면 오늘 날짜가 나오는 것이고요. 말씀드렸다시피 요 셀에 한해서만 한자가 나오는 겁니다. 기본은 하이픈입니다. 그리고 내가 2018년 년 11월 24일 그냥 직접 연과 월과 일을 입력하면 이렇게 됩니다. 하이픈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. 그리고 여기다가 연 18년 슬래시, 그러니까 앞에 2000이라고 하는 숫자를 빼고 그냥 18년 슬래시 10월 26일 해주면 이렇게 알아서 2000 단위가 자동으로 나타나기도 하죠. 왜냐하면 셀에서 기본적으로 그 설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2000이라고 하는 연도를 안 쳐도 기본이 나오는 것이죠.